네, 우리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디모데후서 4장 1절 2절입니다. 디모데후서 우리 4장 1절 2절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아멘. 자, 이 시간에는 우리가 이제 전도의 여정입니다. <clears throat> 자, 항상 여러분들이 우리가 로마서 3장 23절에 모든 사람이 죄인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 그리고 요한복음 8장 44절에 <clears throat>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신분이 마귀의 자녀라는 얘기입니다. 바로 이제 창세기 3장 1절부터 6절, 이 창세기 3장의 사건을 통해서 바로 하나님이 떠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clears throat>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마가복음 10장 45절에 나의 모든 죄, 인류의 모든 죄를 십자가에서 대속해 주신 겁니다. 그리고 요한일서 3장 8절에 바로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마귀의 일을 완전히 멸하신 겁니다. 사단의 세력을 완전히 결박하신 거죠. 그리고 요한복음 14장 6절에 바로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하나님을 만나는 길을 열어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 근본 문제, 하나님 떠난 문제, 그리고 이제 이 마귀 문제, 죄 문제, 이 근본 문제가 해결이 안 되면 아무런 문제도 해결이 안 됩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처음에 예수를 믿게 되면 당연히 내가 죄인이었구나. 근데 예수님이 나의 죄를 십자가에서 대속해 주셨구나.
그러니까 너무 감사하죠. 내가 죄로 인해서 죽어야 되고, 내가 이 죄 때문에 심판받고, 내가 이 죄 때문에 멸망을 받아야 되는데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나의 모든 죄를 십자가에서 대속해 주셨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너무 감사하죠. 이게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감사하니까 뭐 할 일이 없나. 당연히 교회를 열심히 다니는 거거든요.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는 거죠. 근데 희한하게 우리 인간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이 사실을, 이 엄청난 축복의 사실을 잃어버린다는 얘기입니다. 이 사실을 잃어버려. 이 사실을 잃어버리고 어디에 묶이냐면, 아, 예수 믿는데 문제가 해결이 안 된다. <clears throat> 내가 이렇게 예수 믿는데 왜 하나님이 나를 축복 안 해주지? 예수 믿는데 왜 안 되지? 아, 예수 믿어도 변화가 없어. 교회를 다녀도 변화가 없어. 이 근본 문제를 싹 다 잃어버리고 엉뚱한데 우리가 딱 잡힌다는 얘기입니다. 엉뚱한 곳에 우리가 딱 잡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면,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면, 교회를 어떻게 다니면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을까? 내가 어떻게 하면 진짜 세계복음화의 축복을 누릴 수 있을까? 자꾸만 그쪽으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clears throat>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까? 내가 이렇게 신앙생활을 왜 이렇게 잘못해가지고 하나님의 축복을 놓치지? 그러면 자꾸만 하나님의 축복을 받기 위해서 그쪽으로 자꾸만 생각을 한다는 얘기죠. 그 신앙생활도 하나님의 축복을 받기 위해서, 문제 해결을 위해서 신앙생활을 한다는 얘기죠. 그런데 저는 이 복음을 들으면서 우리 다락방에서 그리스도 운동을 하면서 이 부분이, 여러분, 이 복음 운동을 통해서 구원에 대한 감격이 회복이 된 겁니다. 아, 나는 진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구나. 그러니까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니까 나는 이제 문제 없구나. 왜냐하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문제가 없는 거예요.
근데 희한하게 우리 다락방에서도 우리가 이제 그리스도 운동을 하고 복음 운동을 하는데 자꾸만 어떻게 하면 전도가 되지? 전도를 어떻게 할 것인가? <clears throat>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것인가? 관심이 자꾸만 그쪽으로 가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생각할 때 예수님이 나의 죄를 십자가에서 대속해 주셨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우리의 자세는 바뀌어지게 돼 있어요. 우리의 자세는 달라지게 돼 있어요. 예수님이 나의 죄를 십자가에 대속해 주셨다. 이 사실을 자꾸만 잃어버리면 잃어버릴수록 우리의 자세는 종교생활로 바뀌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나의 죄를 십자가에 대속해 주셨다. 나는 죄인이었고 이 죄값으로 나는 죽어야 되고 지옥에서 영원히 저주와 재앙을 당해야 되는데, 그런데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나의 죄를 십자가에서 대속해 주셨다는 얘기입니다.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그리고 또 내가 이 땅에 살면서 마귀의 자녀로 마귀가 시키는 대로 마귀의 종노릇 하며 살아야 되는데, 그런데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마귀의 머리를 박살내신 거예요. 그리고 또 불신자는 지금 마귀의 자녀로 마귀한테 종노릇 하며 살고 있어요. 그런데 나는 구원받았지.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 그러니까 나는 너무 행복한 거예요. 너무 기쁜 거예요. 누가 뭐라고 해도 상관이 없어요. 뭐 너는 교회 다니는데 왜 그 모양 그 꼴이냐. 너는 왜 교회 다니는데 응답도 못 받냐. 상관없어요. 왜냐하면 나는 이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거든요. 그리고 하나님이 <clears throat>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문제 없어요. 여러분, 구원받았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하나님이 또 우리와 함께 하시지. 그러니까 우리는 아무 문제 없어요. 뭘 해야 되는 게 아니에요. 이제는 너무 여러분, 이 사실만으로라도 우리는 행복한 겁니다. 행복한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이것만으로 우리는 충분합니다. 다른 게 또 필요하잖아요. 충분해요. 아, 그래도 이제 다락방에서 복음 깨달았으면 헌금도 좀 많이 하고, 아, 경제도 많이 있어가지고 좀 우리가 헌신도 많이 하고, 어려운 현장에 있으면 우리가 많이 도와주고 이래야 되지 않겠냐. 당연히 해야죠. 근데 그거 못한다고 해서 신경 쓸 일이 아니에요. 그게 없다고 해서 내가 힘들지 않아요. 왜냐하면 더 중요한 거는 모든 것이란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스도가 모든 것이란 얘기예요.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구원받음과 동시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한다는 사실, 이 사실에 확신이 있으면, 이 사실이 진짜라면 여러분과 저의 미래는 다 끝난 겁니다. 내가 무엇을 하는 게 아닙니다. 내가 무엇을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렘넌트 7명 보세요. 하나님이 다 하신 겁니다. 내가 어떻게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다 하신 거예요. 우리는 이제 행복하잖아요. 우리는 이제 즐겁잖아요. 우리는 기쁘고 즐겁고 행복하거든요. 우리는 뭐 고민에 휩싸일 일이 없거든요. 왜냐하면 이제는 여러분과 저는 렘넌트 7명과 같이 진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이 축복 받을 일밖에 없거든요, 이제는. 그래서 너무 기쁘고 행복한 거예요. 축복 받을 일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축복을 못 받고 순교를 당한다며요. 이거는 더 큰 축복이에요. 신앙생활 진짜 열심히 하는데 축복 하나도 없어요. 전도 현장, 전도 엄청나게 많이 하는데 전도하면 안 열려요. <clears throat> 상관없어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왜냐하면 나는 구원받았거든요. 근데 우리 다락방에서 너 왜 복음 깨달았는데 전도가 안 되냐? 왜 전도 열매가 없냐? 너 잘못하는 거 아니냐? 아, 전도 열매 없는 사람이 무슨 그리스도를 얘기하냐? 증거를 가지고 얘기해라. 우리 다락방맨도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전도 되냐? 안 되냐? 그 전도 안 되면 넌 아니란 얘기거든요. <laughs> 그래서 야, 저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끼리 전도가 되냐 안 되냐. 그리고 전도를 가르치고 전도되는 사람이 전도를 가르치고, 야, 그걸 꼭 가르쳐야 되나? 여러분, 건강한 청년이, 건강한 남자 여자가 결혼하는데 결혼하면 당연히 애 낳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결혼을 앞둔 건강한 남자 여자가 애 낳기 위해서 학원을 다녀야 돼요. 학원을 다녀야 돼요. 애 낳는데 학원 다녀야 됩니까? 아니잖아요, 그죠?
건강한 남자 여자가 결혼하면 당연히 애 생기는 거거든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구원 받으면 당연히 전도의 문들은 열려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 당연한 축복을 여러분, 이 당연한 축복이 일심, 이 당연한 축복이 일심 전심 지속이 돼야 됩니다. 여러분, 구원에 대한 이 감격과 이 구원에 대한 축복이, 이 구원에 대한 행복이 이것이 천명으로 우리한테 와닿아야 됩니다. 이 구원이 천명, 소명, 사명입니다. 그럼 우리는 당연히 사람들은 그러겠죠. 아, 쟤는 전도를 못한다고. 그래도 전도를 못한다는 얘기를 들어도 전도를 잘하기 위해서 당연히 노력하면 되죠. 열매가 없어도 전도 어떻게 하면 전도 잘할 것인가 막 힘쓰고 애쓰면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내가 할 일은 그거밖에 없거든요. 누가 뭐라고 하더라도 신경 안 써요. 열매 없다고 하더라도 막 전도 안 된다, 뭐 힘 빠지거나 그럴 일이 없어요. 열매 없다고 해서 막 힘들거나 그러지 않아요. 막 사람들이 뭐라고 한다 하더라도 상관없어요. 우리는 오직 전도하게 돼 있습니다. 평생 전도하게 돼 있습니다. 왜냐하면 할 일이 그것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사람들은 자꾸만 전도를 어렵다. 왜냐하면 현장에 나가서 사람들한테 복음을 전하는 게 너무 힘들다. 여러분, 전도는 어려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해결된 겁니다. 완전히 해결할 수 없는 문제 해결된 겁니다. 현재 문제 완전히 해결된 겁니다. 우리가 사단한테 붙잡혀서 아무것도 못할 건데 하나님을 영접함으로 인해서 그 문제도 해결됐어요. 우리가 이제는 못할 일이 없어요. 우리가 여러분과 저의 미래는 지금 완벽하게 보장이 돼 있습니다. 너 그렇게 해서 어떻게 축복받냐? 너 지금 그렇게 살아가지고 되겠냐? 그게 아니에요. 너 구원 받았느냐 이거예요. 구원 받았으면 괜찮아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문제 없어요. 문제 없는데, 근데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끼리 문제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문제 해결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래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당연히 축복받는 것이 당연한 건데, 축복받기 위해서 간증하고 축복을 어떻게 봐야 되는지 연구하고, 그건 연구할 게 아니에요. 지금 내 중심에 구원과 이 임마누엘이 전부 다냐 이거예요. 하나님이 진짜 나와 함께 하시냐 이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여러분 여기에 대한 이 힘은 엄청난 겁니다. 이 힘이 대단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미래는 문제 없는 겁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당연히 우리는 전도의 여정을 가는 겁니다. 우리는 다른 게 아니에요. 이제는 여러분과 저의 삶은 전도의 여정을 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 전도의 여정을 가는데 우리가 좀 모델로 하는 사람들 있죠. 그 모델이 누구냐면 로마서 16장의 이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이 모델이에요. 이 사람들이 바로 우리 다락방에서 얘기하는 비밀 결사대입니다. 홀리 메이슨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이 바로 누구냐면 Remnant Ministry입니다. 바로 비밀 결사대. 완전히 중직자, Holy Mason, 성전 건축, Remnant Ministry, 바로 RUTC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우리 그리스도인들 개인이 힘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 개인이 힘이 있어야 돼요. 지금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여러분 현장이 3단체가 현장을 싹 다 장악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귀를 열고 내가 어떻게 좀 힘 얻고 나한테 좀 기쁜 일이 없을까? 귀를 여는 순간 우리 눈, 우리 귀에는 흑암의 문화가 계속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 계속 불신앙만 들어옵니다.
여러분들이 세상의 귀를 열고 세상의 눈을 열면 불신앙만 들어옵니다. 우리가 교회 와서도 귀를 열어놓고 말을 들으면 불신앙 말들이 너무 많아요. 감당이 안 돼요. 들으면 들을수록 힘 빠지고 들으면 들을수록 사람의 말을 들으면 들을수록 안 되는 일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그거를 빨리 이겨나가야 돼요. 그걸 빨리 이겨나갈 이 흑암의 문화를 이 3단체를 지금 이겨나가는 방법은 뭐밖에 없냐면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여러분, 마태복음 16장 16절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가 그리스도고 그리스도가 나의 모든 문제 해결자다. 그리고 이 고백을 계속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야, 진짜 예수가 그리스도고 그리스도가 내 인생 모든 문제 해결자구나. 아, 나는 이제 그리스도 안에만 있으면 되는구나. 나는 이제 그리스도만 잡으면 되는구나. 이렇게 이 부분으로 여러분과 제가 빨리 빨리 답이 나고 이 부분으로 빨리 결론이 나야 돼요. 그러면은 다 달라집니다. 다 바뀝니다. 누가 뭐라고 하더라도 다 해석이 됩니다. 그리고 뭘 봐도 제대로 볼 수가 있어요. 이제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이제 진짜 여러분과 저는 이 렘넌트 7명과 같이 축복받을 일밖에 없어요. 듣는 모든 것이 축복이에요. 보는 모든 것이 축복이에요. 근데 이게 답이 안 나면 귀 닫아야 돼. 듣지 마. 듣지 마. 너 말씀만 귀에 꽂고 다녀. 너 보지도 마. 너 보면 너 그 불신앙하니까 넌 말씀만 꽂고 다니고 넌 말씀만 보고 다녀. 희한하죠. 여러분, 말씀 아무리 귀에 꽂아도 안 됩니다. 그리스도로 답이 나야 됩니다. 그리스도로 답이 나서 이 사단이 만들어 놓은 여기서 빠져나와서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그리스도로 시작을 해야 되고 그리스도를 누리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겨나갈 길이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과 저는 재해석 이 축복 누리는 겁니다. 재창조의 축복을 누리는 겁니다. 여러분과 저는. 우리는 이 속에 지금 들어와 있는 거예요.
전 세계적으로 정말 믿음 좋은 그리스도인들 참 많고 교회사적으로 하나님의 큰 축복도 우리가 많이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 운동은 하나님이 다락방을 통해서 이제 본격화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 다락방 안에서 그리스도를 나의 그리스도로 잡게 되면 상상을 초월하는 축복이 우리 앞에 있습니다. 그동안에 우리가 잘못된 건 틀린 것으로 우리가 정말 각인되고 뿌리내리고 체질화됐는데, 우리가 이제는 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진짜 이 시대를 살리는 전도자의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우리가 모든 축복을 누리는 우리가 참 모델이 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대 저희들을 최고의 비밀인 그리스도의 비밀 속으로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이 그리스도가 나의 그리스도가 되게 하여 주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를 누리면서 그리스도의 증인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내주인도 역사하심이 세계복음화의 언약 속에 있는 우리 귀한 사명자들 머리 위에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